저희는 경동시장 또 왔습니다. 요 인삼 좀 사려고 또 왔어요. 아, 왜 이렇게 다들 인삼을 사오라 해?
Hay là
우리 장모님이랑 와이프 친구가 술 담글 용도로 좀 사달래. 저번에 저기 자기야, 동이인삼. 여기지?
ừ, ngâm rượu á chị.
Sâm củ to hay vừa tầm hả bạn?
Ừ, chung thôi.
Tầm trung bình à? Đây cái này cũng có này, cái này 7 củ 1 cân, đằng này 70.000.
Cái này là bao nhiêu? 70 hả? Còn cái kia mấy cái này 1 ký bao nhiêu củ?
Cái đằng này 50.000. 10 củ.
10 củ, khoảng 10 củ.
10 củ hoặc vậy mua to hơn miếng đi.
To hơn tí thì cái này to hơn tí. Cái này mấy củ?
Cái này bao nhiêu bao nhiêu?
7 củ 1 cân.
7 củ, cái này 7 củ nè. Bao nhiêu chị? 70. 70 ngàn won á. To hơn nữa. Nè, nguyên cái chợ sâm của nó luôn lớn lắm.
Không rồi, ý là mày mày mua chỗ chị người Việt hay gì mà tao thấy nói tiếng Việt vậy?
À, nhân viên người Việt ở đây, người Việt Nam nhiều lắm nên là nhân viên người Việt. Cái này nó to bằng giống như cổ tay tao rồi nè. Chị lấy cho em cái này 1 ký bỏ riêng, với lại cái kia kìa.
Cái này 1 ký bỏ riêng cái gì?
Cái kia 2 ký nha.
많이 커요.
Ừ, to thiệt.
키로?
네.
300g 1kg에
밑에 거 싸요, 사장님. 위에 거 비싸.
요런 거 싼 거.
응.
네, 요런 거 싼 거.
싸.
여보, 이런 거는 조금 생긴 게 좀 싸 보인다. 니 거잖아.
내 con, 내 con, 내 con, 내 con.
산 저기 계좌 송금 해드릴게요. 네.
Rồi em cảm ơn nha.
Về nhá.
가만.
안녕히 가세요.
네. 건강검진 다 끝났고요. 총 비용은 51,000원 들었고, 소요 시간은 30분. 검사는 뭐 피 뽑고 소변 검사하고 뭐 기본적인 뭐 시력, 청력 뭐 그 정도 간단해요. 그리고 병원 아무데나 가는 게 아니고 보니까 그 지정된 병원이 있더라고요. 아무데나 가면 안 되고 그 리스트는 저는 유튜브 보고 그냥 국제결혼, 건강검진, 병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검색했는데 결과는 한 3, 4일 정도 걸리고 저는 총 2부를 신청했어요. 혹시 몰라서 한 부를 추가로 신청한 거죠. 예, 그래갖고 1,000원이 추가됐고 사진 가져와야 돼요. 저 오늘 깜빡했는데 사진 3장 가져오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게 제가 그 건강검진 이거 좀 알아보면서 아, 이거 뭐 어디서 해야 되는지, 응? 비용은 얼마나 나오는지 그런 내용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는 얼마 줬어? 베트남에서 건강검진한 거.
900.
진짜? 비슷하네? 한국이랑 거의 비슷하네.
900.
근데 오빠 여기 병원 엄청 금방 끝났지? 자기는 얼마나 걸렸어?
À, của em cũng nhanh lắm.
아, 자기도 금방 했어? 응. 이제 정리 한번 하자면, 자, 국제결혼 건강검진, 남자 해야 돼요. 비용은 한 5만원 나오고 한 3, 4일 걸리고, 예, 뭐 검사는 간단해요. 피 뽑고 소변 검사하고, 예, 그리고 병원은 아무데나 가면 되는 게 아니고, 예, 지정된 병원이 몇 개 있다, 리스트가 있다, 그 정도. 예.
저희는 요즘에 요 결혼 비자 관련 서류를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신용정보 조회서고요. Credit4U 가면은 쉽게 출력이 가능해요. 대출이 있는지 신용상 문제가 있는지 그렇게 뭐 간단하게 나오네요. 저는 뭐가 없어갖고 다 해당 뭐 없습니다. 1년간 소득이 일정 수준 이상이 돼야 돼요. 그래갖고 지금 요거는 2021년도 제 소득 앞뒤로 이렇게 나오고, 요거는 제가 정부24 가갖고 뭐 별 어렵지 않게 뽑았어요. 그냥 홈페이지 들어가갖고 출력하니까 좀 쉽게 나오더라고요. 지금 요거는 지금 2021년도에는 소득이 2,800인데, 요때는 좀 열심히 일했네요. 2022년도는 얼마야? 1,600. 제 앞으로 부동산이 하나 있어요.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등기부등본, 재산 때문에 그래요. 제 소득 여건. 그래서 등기부등본이랑 요 공시가격표가 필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 저랑 와이프 그리고 어머니까지 하고 3인 식구이기 때문에 2,500만 원 이상이 돼야 되거든요. 아마 근데 소득 같은 경우는 2,500이 제가 안 되는데, 이 당시에 2022년도에 제가 6개월 이상 베트남에 있었단 말이죠. 그래갖고 좀 빠지는 게 많을 거예요. 이거 좀 인정해 줄 거예요. 제가 요 2022년 지금 1600 소득이 이게 딱 한국에서 석 달간 그 수입이거든요. 그래갖고 실질적으로 베트남 가서 일을 돈을 벌 수 있을 저희가 못했죠. 예.
이제 토요일이면은 내일이죠. 저희가 베트남에 들어가요. 이번에 들어가면은 이제 와이프 결혼 비자를 준비할 겁니다. 그래서 요 결혼 비자 준비 서류에 대해서 제가 준비한 거를 좀 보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와이프 거 서류는 그 영사관에 보면은 구비 서류가 써 있어요. 문서 파일로. 그걸 보시고 준비하시면 됩니다. 행정사에서는 다른 걸 요구할 수도 있는데 그 나라별로 좀 다른 것 같아요. 영사관에서 요구하는 서류가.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하노이 대사관이던 호치민 영사관이던 거기 이제 구비 서류가 돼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하면 됩니다. 자, 일단은 와이프 서류, 여권은 그냥 당연히 유효기간 6개월 이상 이거 복사해 놓으시면 되고, 사증 발급 신청서랑 여권 사진, 신청서는 쓰면 되는 거고 사진은 당연히 여권 사이즈고요. 의사소통 요건 입증 서류 택 1 해갖고 뭐 토픽이나 뭐 지정 교육기관이나 한국어 교육 이수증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은 토픽 많이 할 거예요. 그러니까 토픽 시험이 몇 달에 한 번씩 있는데 와이프는 작년인가 재작년쯤에 시험을 봐서 2급을 따놨어요. 그게 이제 시험 결과 나오면은 이제 사이트 가고 출력할 수 있거든요. 그 홈페이지는 한국 홈페이지더라고요. 오늘 출력해 왔는데 한국인 남편 준비 서류 중에 자, 처음부터 보면은 이제 결혼식 교재 사진 등, 예, 요거는 사진이 있으니까 좀 갖다 주면 되는 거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 초청장, 요거 이제 서식이 있어요. 예, 서식대로 그냥 그대로 쓰면 됩니다. 저도 지금 출력만 해갖고 이제 써야 되는데 뭐 그냥 쓰면 되죠. 그 다음 이제 교재 경위서 및 교재 입증 서류, 요거는 양식이 없네요. 그냥 육하 원칙에 따라 상세하게 작성하고 뭐 내용 등을 제출. 요거는 제가 뭐 내용 쓰면서 저 지금 유튜브 찍는 거 아까 저희 페이지 출력해 왔거든요. 그거 첨부해 갖고 뭐 그런 거 할 거고, 그다음 이제 보통은 이제 소개인 관련 서류라 그래갖고 뭐 국제 결혼 중개업체를 통한 경우,
그 다음 이제 지인의 소개를 통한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온 다음에 이제 뭐 소개 경위서, 뭐 사업자 등록증 사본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소개나 업체 통해서 결혼하신 분들은 좀 준비를 해야겠네요. 제가 회사 동생 결혼 소개하고 결혼 시켜줬는데 그 친구 결혼할 때 제가 제 신분증 사본, 예, 보내줬어요. 남편 서류 중에 또 그 다음이 혼인관계 증명서 상세, 가족관계 증명서 상세, 기본 증명서 상세. 예, 요거 유효기간 3달이거든요. 한국에서 떼가도 되고 영사관에서 떼도 되는데 어찌됐건 유효기간 3개월. 예, 그러니까 저는 혹시 몰라서 두 부씩 뗐어요. 혹시나 빠꾸 먹을 거를 생각해서 두 부씩 뗐고, 자, 그 다음 신원보증서. 신원보증서 그냥 양식이 있어요. 그대로 쓰면 됩니다. 인감증명서는 이제 남편이 안 갔을 때 필요한 건데, 저는 제가 직접 가서 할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안 들고 갑니다. 그 다음에 국제결혼 안내 프로그램 이수증. 국제결혼 하는 분들은 가서 뭐 저기 뭐 배우는 게 있나 봐요. 근데 단 면제 사유가 몇 개 있어요. 뭐 애가 있거나 임신 중이거나, 저 같은 경우는 베트남에 6개월 이상 있었죠. 그래갖고 그거 필요 없습니다. 근데 보통 필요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사이트에 신청하셔갖고 교육을 좀 받으러 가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 건강진단서, 정신질환, 에이즈, 매독 등을 포함한 건강진단서예요. 최근 6개월 이내 한국의 병원입니다. 영사관에서 지금 요 내용에 봐도 뭐 한국의 어느 어느 병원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는 없어요. 근데 이제 혹시 모르니까 무슨 그래도 좀 유튜브 찾아보니까 뭐 법무부 뭐 건강검진 뭐 지정 병원이 몇 개 있더라고요. 할 때 꼭 이제 정신질환이랑 에이즈 매독이 들어가야 된다. 예, 그렇게 꼭 말씀드렸죠. 비용은 한 5만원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빡센데 주거 입증 서류. 와이프를 부양할 수 있을 집이 있느냐 저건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머님 집에 얹혀 살거든요. 그래갖고 어머님이 이제 세대 주니까 어머니 등기부 등본, 그리고 이제 가족관계 증명서랑 등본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소득에 관한 부분, 소득 요건 입증 서류 공통해서 소득금액 증명원, 홈택스 들어가셔갖고 당해년도 거는 출력이 안 돼요. 작년 거, 최근 1년간 그거를 이제 출력을 해봤죠. 요즘에 프린트 카페 같은 게 좀 있어갖고 가면 컴퓨터 다 있으니까 거기서 그냥 홈택스 접속해서 요것도 혹시 모르니까 한 두 부를 뽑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득요건 입증서류 선택인데, 직장인이면은 재직증명서, 뭐 일용직이면은 뭐 거기에 따른 서류, 자영업이면 또 자영업에 따른 서류가 또 나눠져 있어요. 뭐 기타도 있고, 기타 뭐 재산, 우리 어머니까지 해서 세 식구니까 저의 연소득이 2,500 정도 돼야 돼요. 근데 작년 제가 2,500이 안 되거든요. 하지만 이제 제가 제 앞으로 된 부동산이 하나 있어요. 그걸로 이제 소득을 채울 수 있는 거죠. 그래갖고 저 같은 경우는 제 앞으로 된 아파트, 등기부 등본, 공시가격표. 이래도 재산이 충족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직계가족의 재산 소득을 활용할 수 있다는데, 이렇게 가면 좀 너무 머리 아프고요. 이 정도에서 이제 증명해야죠. 자, 그 다음 이제 신용정보 조회서. 예, 요거 한국신용정보원 가시면은 출력 가능합니다. 이거 어렵지 않아요. 예. 자, 요거는 제가 병원에서 받은 건강검진 밀봉되어 있습니다. 예. 열 수 없어요. 요거 두부 딱 준비해 갖고, 이제 그 다음 서류는 남편 거는 끝났네요. 이제 와이프 서류 중에 또 이제 추가되는 게 범죄 경력 증명서 2번 상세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지금 유통 기간이 3개월이네. 유통기간 3개월이야? 아, 큰일 났는데. 와이프 서류 중에 좀 추가되는 게 범죄 경력 증명서. 이거 남편이 뭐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근데 요거는 그 3개월 이내 거네요. 범죄 경력이 없으면은 번역할 필요 없고, 범죄 경력이 있다 그러면은 번역 공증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결핵증명 진단서, 건강진단서, 요거는 그 지정된 병원이 있어요. 영사관 홈페이지 가시면은 어느 병원에서 하라고 되어 있어요. 와이프가 가서 받고 왔고, 비용 한 5만원 정도, 5만원 정도 줬다고 하더라고요. 예, 원본. 이거는 번역 공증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출생증명서, 요거 원본이랑 번역 공증본, 한글 또는 영문 번역 공증본, 요거 와이프한테 말씀하시면 되고, 외국인 배우자의 결혼 배경 진술서 양식 있어요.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신분증 사본, 네, 복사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고, 머리 아프네요. 준비한다고 하는데, 이런 게 이제 와이프 결혼 배경 진술서, 이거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고, 신원 보증서 이런 것도 그냥 내용 이대로 쓰시면 됩니다. 아, 요게 와이프 저기 전에 토픽 시험 본 거네요. 네, 이렇게 결과 나와 있고, 토픽 1에 2급. 뭐 다른 거는 저도 이제 해봐야지 알겠네요. 아, 이게 준비할 것도 많고, 솔직히 다 준비했는지 지금 저도 좀 의아해요.